새벽 성경 강독 욥기 스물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욥기 이십삼 장을 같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엘리바스의 욥을 향한 정죄와 또 판단을 우리가 들어봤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욥이 입을 열어서 어, 엘리바스의 말에 대답을 하는데요. 오늘 본문을 우리가 들어가기 전에 잠시 그 지난 시간에 엘리바스가 했던 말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이야기하면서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우리 인간 사이의 관계성에 대해서 어, 둘 간에 서로 관계가 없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우리 인생의 어떤 고난과 어려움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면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과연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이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함께 나눴죠. 자, 오늘 그 욥이 그 엘리바스의 말에 이제 변론을 합니다. 우리 같이 욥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있나니 내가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무거움이라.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어찌하면 그 앞에서 내가 호소하며 변론하는 말을 내 입에 채우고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며 내게 이르시는 것을 내가 깨달으랴. 네, 욥은 지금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보고 찾고 있습니다. 욥의 마음에는 두 가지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먼저는 하나님에 대한 섭섭함과 원망의 마음이 있고요. 또 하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자신의 그 어려움과 고난에 대해서 나를 좀 봐주십시오, 하나님. 나의 이 고난에 왜 잠잠하십니까? 왜 침묵하십니까? 이렇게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욥은 어찌 보면 지금 친구들의 위로나 친구들의 말에 더 이상 대답할 가치를 느끼지 못하는 것 같아요. 오직 이제 하나님만이 자신의 말에 대답할 수 있고 오직 하나님만이 자신의 고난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지금 욥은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그가 큰 권능을 가지시고 나와 더불어 다투시겠느냐? 아니로다. 도리어 내 말을 들으시리라. 거기서는 정직한 자가 그와 변론할 수 있은즉 내가 심판자에게서 영원히 벗어나리라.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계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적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네. 욥이 어, 하나님을 찾으면서 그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하나님의 그 공정한 심판을 지금 바라면서 하나님께서 나의 결백함을 아십니다. 나의 결백함을 풀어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호소하고 있죠. 한 가지 우리가 욥의 그 말에서 주목해 볼 것은 십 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여러분 이 말씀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우리 인생이 아무런 그 고난이 없고 또, 어, 또 환난이 없다면 우리가 과연 하나님을 찾을까요? 하나님께 아마 기도도 하지 않을 겁니다. 우리 인생이 그렇게, 어, 편안한 길만 가고 또 아무런 고난과 역경이 없을 때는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에 대해서 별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고 또 환난을 주시는지도 모르겠어요. 더 하나님께 가까이 오라고, 하나님을 더 찾으라고 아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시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지금 욥은 자신의 그 억울한 고난, 자신이 아무 이유 없이 당하는 그 고난에 대해서 그 고난의 의미를 하나님께 물으면서 한 가지 분명한 확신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것은 자신이 당하는 이 고난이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고 그 하나님이 자기를 단련하신 후에는 자기의 삶의 모습이 반드시 바뀔 것을 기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시험을 통해서 자신이 더 하나님 앞에 단련될 되어서 더 정금같이 정결한 모습으로 나오게 될 것이다. 이런 믿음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욥의 그 위대함이 여기 있는 게 아닐까 싶어요. 지금은 요, 지금 욥은 아주 완전히 절망 가운데 있거든요. 근데 그 절망 가운데서도 욥은 희망을 보고 있습니다. 욥의 신앙이 굳건하다는 것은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이 있는 사람과 신앙이 없는 사람의 차이는 고난을 대할 때 그 고난을 대하는 태도에서 분명한 차이가 납니다. 신앙이 없는 사람은 그 고난 그 자체만 바라봐요. 그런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는 사람은 고난만 보는 것이 아니라 고난 이후에 펼쳐질 어떤 그 하나님의 뜻을 찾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거기서 어떤 희망을 봅니다. 이거는 분명한 차이가예요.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다. 그리고 이 고난 후에는 내가 분명히 다른 사람으로, 분명히 하나님 앞에 정결한 사람으로 다시 태어날 것이다. 이런 믿음이 있다는 거죠. 욥의 믿음이 그런 믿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같이 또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노라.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시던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 앞에서 떨며 지각을 얻어 그를 두려워하리라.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약하게 하시며 전능자가 나를 두렵게 하셨나니 이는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어둠 때문이나 흑암이 내 얼굴을 가렸기 때문이 아니로다. 자, 여기 십칠 절에 참 의미심장한 말이 있습니다. 이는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어둠 때문이나 흑암이 내 얼굴을 가렸기 때문이 아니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지금 이 말은 아주 역설적인 표현이죠. 욥이 지금 고난 때문에 두려워하고 또 자신이 처한 그 상황 때문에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난을 바라보면서 고난 자체에 매몰되어 있는 그런 믿음이 없는 사람들과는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욥은 지금 자기가 받는 그 어려운 고난이 뭔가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지금까지 자기가 알지 못했던 하나님의 새로운 면, 그러니까 다시 자기가 이 고난을 통해서 발견하게 될 그 하나님의 새로운 모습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얘기하면 이 두려움은 공포나 무서움이 아니라 거룩한 두려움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여러분, 모세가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을 만나잖아요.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꺼지지 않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모세가 그 시내산에서 떨기나무에 불이 붙은 걸 보고 가까이 다가갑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떨기나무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잖아요. 모세야, 모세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이렇게 말씀하신단 말이죠. 그때 욥이 신을 벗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갑니다. 여러분, 무서우면은 사실 도망쳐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무서움과 두려움이 점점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그런 마음을 갖게 만든다는 거죠. 여러분, 이, 이게 바로 거룩한 두려움입니다. 그냥 두려움과 공포하고는 다른 거죠. 이걸 우리가 경외라는 말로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 앞에 그 두렵고 떨림을 갖는다는 거예요. 그 두렵고 떨림은 점점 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경건케 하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우리의 삶에서 더 거룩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우리의 삶의 모습이 바뀌어간다는 것이죠.
바로 그 두려움을 지금 욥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나의 고난을 통해서 나를 바꿔주실 것이다. 그리고 내가 만날 그 새로운 하나님, 지금까지 내가 생각했던 하나님의 이미지와는 다른 더 그 높은 차원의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욥은 갈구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욥은 절망 가운데서도 희망을 보고 또 그 자신을 만나주실 그 새로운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지금 하나님 앞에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욥의 이야기를 잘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 욥의 세 친구와는 사뭇 차원이 다른 그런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어, 안다고 하고 또 하나님을 우리가 어, 경배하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말하고 또 이야기를 한단 말이죠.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전부 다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더 크시고 광대하신 분이에요. 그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 우리가 열심을 내야 됩니다. 때로는 고난 중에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주시기도 하시고 그 고난을 통과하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 하나님에 대한 기대와 또 그 하나님에 대한 거룩한 두려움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어, 저를 가르쳐줬던 그 은사 교수님 한 분이 저한테 이런 말씀하셨어요. 손전도사, 어떤 한 사람이 여행을 떠나는데 그 여행을 떠나서 다시 집으로 돌아올 때까지 어, 어떤 사람은 한 오 킬로미터만 나갔다가 다시 돌아오고 어떤 사람은 한 백 킬로미터 정도 여행을 갔다가 자기 다, 자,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온다면 그 오 킬로미터 갔다 온 사람과 백 킬로미터까지 멀리 갔다 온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이 더 많은 경험을 했을까? 당연히 백 킬로미터를 갔다 온 사람이 더 많이 경험을 했을 거란 말이죠.
그 교수님이 저한테 하신 말씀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백 킬로미터 이상 가봐라. 멀리 여행을 떠나봐라. 그리고 다시 그 집으로 돌아오면 그만큼 하나님에 대한 지식도 많아질 것이다. 더 넓어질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그때는 제가 잘 이해를 못했는데 이 욥기를 읽으면서 그 생각이 나요. 욥은 지금 욥의 세 친구들과는 다른 차원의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운 섭리를 지금 고난을 통해서 욥은 발견하고 있는 것이죠. 물론 그 상황이 어렵고 힘든 일이겠지만 욥은 그의 고백에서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이런 고백을 하면서 그 하나님을 더 알아가기를 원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가 한번 이 말씀을 잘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몰랐던 하나님, 그러나 앞으로 내가 만나게 될 그 하나님을 기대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씨름하시고 또 세상에 나가서 승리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욥이 놀라운 고백을 했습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의 고백처럼 고난 가운데서도 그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만나 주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고난을 묵묵히 이겨나가는 욥의 모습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는 우리들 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비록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경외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우리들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의지하며 이 모든 말씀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